자, 여기 심천잡스가 가지고 온 미친 가성비의 가정용 드릴이 있습니다. 뭐 집에서 써도 되고 바깥에서 써도 되고 여러분 마음대로 쓰십시오. 자, 드릴은 이렇게 생겼는데 여기를 눌러가지고 이렇게 돌려주면 또 얘가 이렇게 또 돌아가요. 그래서 길게 꼽아가지고 이렇게 꼽아서, 그죠? 누르면 돌아갑니다. 보십시오. 그리고 반대로도 돌아가요. 여기 누르면. 사용법은 무지하게 쉽고요. 이렇게 써도 되고, 그리고 난 총처럼 쓰고 싶다. 그럼 다시 이렇게 돌려서 총처럼 만들어서 뭐를 박아야 된다. 박아야 된다. 남자는 꼭 박아야죠. 박아야 합니다. 그리고 뭐 다양한 공구들이 여기 있어서 더 길게 쓰고 싶다거나 이런 식으로 이러면 더 길어졌죠? 길어졌죠? 길어요. 저도 깁니다. 여튼 잘 쓰시면 되겠습니다.